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발로 뛰어 직접 소개해드리는 반혜영입니다. 여러분, 제 뒤에 풍경이 보이시나요? 여기가 공원이 아니라 아파트 단지 안에 조성된 곳이라면 믿어지시나요? 가만히 있는데도 힐링이 되는 이 느낌. 제가 서 있는 이곳은 호남고속도로를 타고 내려오다 동림 IC를 지나 광주광역시에 진입하면서 가장 먼저 보이는 브랜드 아파트, 바로 광주 힐스테이트 연제 아파트 앞입니다. 2017년 11월 25일에 착공해서 2020년 5월 28일에 준공한 아파트로 현대엔지니어링이 광주광역시에 지은 아파트 중에서 가장 큰 대규모 단지라고 해서 이렇게 찾아와 봤습니다. 광주 힐스테이트 연제는 지하 1층, 지상 14층에서 25층에 이르는 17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세대수는 무려 1196가구에 달할 정도로 규모가 큽니다. 그런데 가구 수만 많은 게 아닙니다. 수도권처럼 작은 부지의 세대수가 밀집되어 있는 게 아니라 동과 동 사이가 무려 70m에 달할 정도로 넓어서 이렇게 동과 동 사이마다 조경을 꾸며놓은 것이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이 정도로 끝이 아니겠죠. 힐스테이트 연제 아파트는 조경이 특화되어 세 개의 공원을 옮겨놓은 듯한 인상을 주는데요. 제 키보다 6배는 큰 8m 이상의 교목과 2m 이내의 중간 크기인 관목, 그리고 꽃, 풀, 식물 등 일명 지피초화가 10만 5천여 그루가 어우러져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는 현장에 와 있으니까 직접 가서 보는 게 좋겠죠? 그럼 이동해 볼까요? 가시죠! 짠! <laughs> 이렇게 눈으로 보기만 해도 자연의 일부를 옮겨다 놓은 분위기인데요. 이런 걸 피디님 뭐라고 하죠? 아, 진경산수! <laughs> 여러분, 진경산수를 한번 보실까요? 와, 아름다운 바위와 나무, 그리고 벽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서 아파트 단지 내에서 휴식을 얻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원래는 물이 흐르는 공간인데요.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공간 바로 옆에 맘스 스테이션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웃들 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라고 소문이 자자하다고 하는데요. 도심 안에서 이웃 간의 교류는 정말 좋겠죠?
와, 아니 나무 모양이 너무 색다른데요? 나무와 덩쿨이 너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저 이거 어디서 비슷한 거 본 것 같은데? 아, 제주도 곶자왈이랑 순천만 습지. 이야, 아니 순천만 습지랑 곶자왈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공간입니다. <laughs> 이런 녹지 공간은 광주나 서울 어느 단지와 비교해도 너무나 잘 조성해 놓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네. 이번에 보여드릴 곳은 바로 어린이 놀이터입니다. 우리 자녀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곳인데요. 와, 어린이 놀이터 규모가 이렇게나 큽니다. <laughs> 우리 자녀분들이 본다면 가슴이 콩닥콩닥 뛸 것 같은데요. 하지만 어린이 놀이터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은 겨울 시즌이라서 이렇게 기본적인 어린이 놀이터인데요. 여름에 우리 자녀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물놀이잖아요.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광주 힐스테이트 연제 캐리비안 베이가 될 곳입니다. 광주 최초 아파트 단지 내 물놀이 시설이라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린이집 키즈 라운지와 연계돼서 우리 자녀분들의 꿈을 키워줄 공간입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저는 처음에 이게 뭐지 한참 고민하다가 얘기를 듣고 알았거든요. 이건 바로 최첨단 신기술이 들어간 에어돔 파고라입니다. 에어돔 파고라가 뭔지 설명이 빠지면 안 되겠죠? 봄철 황사 그리고 미세먼지 때문에 요즘 걱정이 많잖아요. 그런데 광주 힐스테이트 연제는 입주민들의 건강한 활동을 위해서 설치한 게 바로 이 에어돔 파고라입니다. 에어돔 파고라는 공기막을 형성해서 내부 공기를 맑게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요즘 같은 시대에도 걱정 없이 산책을 할 수 있겠네요. 자, 저 뒤쪽으로는 아파트 외곽을 따라 조성된 트랙이 있는데요. 트랙 중간중간마다 출입문이 있어서 각 동마다 접근성이 매우 좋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짠! 여기는 입주민 공동시설인 커뮤니티 센터 앞입니다. 여기 커뮤니티 센터에는 독서와 공부를 할 수 있는 독서실, 도서관, 그리고 운동을 할 수 있는 피트니스 센터와 골프 연습장, 사우나 등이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실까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지하 주차장이 연계되어 있어서 커뮤니티 센터를 이용할 때 매우 편리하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커뮤니티 센터를 한번 볼까요? 이쪽으로 보시면 다목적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동호회실이 있는데요. 조금 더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공부를 할 수 있는 도서관이 있고요. 도서관에서 왼쪽으로 돌아가면 남녀로 분리된 독서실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운동을 할 수 있는 피트니스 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 바로 맞은편에는 우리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키즈 카페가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네요. 자, 조금만 더 걸어가 볼까요? 피트니스 센터에서 왼쪽으로 돌아가면 운동하고 개운하게 씻을 수 있는 샤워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입주민 공동시설이 완벽하게 마련되어 있는 광주 힐스테이트 연제, 여러분 어떠신가요? 오늘은 광주 힐스테이트 연제 아파트를 둘러봤는데요. 호남 고속도로를 지나다가 보이는 힐스테이트 연제. 멀리서 보면 다 비슷비슷한 아파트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파트 단지 안으로 들어와 보면 자연 경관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조경이 특화된 아파트. 그 안에 숨은 가치는 천리향 만리향보다 더 멀리 멀리 퍼져나갈 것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까지 광주 힐스테이트 연제를 소개해드린 반혜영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